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프라시아전기 리세마라를 설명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이번에 패치되면서 그 성장 boosting이라는 보상이 생겼죠. 이거는 한 달에 두 캐릭씩 초기화 돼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신 분들은 한 달에 두 캐릭씩은 이 보상을 챙겨 가시는 게 좋은 혜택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과금러 분들께서는 약간 효율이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냥, 그냥 본캐만 성장하기도 바쁘신 분들 있잖아요. 여기에다 할애해야 되는 시간이 두 캐릭에다가 퀘-, 퀘스트만 해도 한 열 시간 총? 캐릭터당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그러니까 한 삼십 시간 정도를 이제 로스가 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하실 분들은 요 영웅 형상이나 탈거 형상을, 탈거를 <laughs> 얻을 수 있는 상자, 그리고 여기 심-, 영침주 하나를 대표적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좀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만 이천 다이아를 좀 소모하시면 레벨업 달성 이 보상 있죠? 여기를 활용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정리를 하시, 하면은 골드로 사는 거 있죠? 십, 십만 골드인가요? 그걸로 살 수 있는 게 영침주였고, 그 다음에 성장 boosting으로 하-, 얻을 수 있는 게 영웅, 소환, 그리고 추종자 인장 상, 상자, 그리고 이제 정기 보상으로는 영웅 심연석 조각들을 얻을 수 있다. 근데 여기다가 일, 한 캐릭터당 만 이천 다이아를 투자를 하면 요 구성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어, 본인에 맞게, 형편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법은 일부터 삼십까지는 정기 퀘스트를 밀어요. 정기 퀘스트 보상 때문에 선행퀘이기도 해-, 합니다. 여기 시틈 정기 퀘스트랑 연관 다 있어요. 저희 크론이랑 가-, 마찬가지로 정기 퀘스트로 대략 삼십 레벨까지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 레벨부터 사십오 레벨까지는 더 상위 사냥터를 가는데 본인 캐릭터 상황에 따라 틀려요. 육십팔이 될 수도 있고 그거보다 더 낮은 단계로 갈 수도 있고 더 높은 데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오부터는, 어, 속반을 껴가지고 사십오 제라도 껴가지고 더 높은 사냥터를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일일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어, 칠 토벌, 토벌 칠보다 더 높게 가시면은 더 높은 사냥터로 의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제 템은, 어, 후원 본캐 하면서 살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골드로. 그게 만약에 남아있다 그러면은 그 장비를 옮겨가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된다. 후원자의 뭐 장비인가요? 막 그런 거, 파괴자 뭐 이런 것들 그거 이용하시면 된다. 그리고 오십오 제 오십오 레벨부터는 본캐 장비 옮겨가지고 더 높은 상위, 최대한 상위 사냥터에서 경험치 의뢰를 받아가지고 진행하시면 된다. 다만 이제 칠십이 이상 사냥터부터는 그 상태 이상 내성 탈 것이나 뭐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그 속성 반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자기 캐릭터에 맞게, 어, 구성을 짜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전기 퀘스트도 마찬가지로 이-, 연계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급하신 분들, 빨리빨리 업하셔야 되는 분들은 시틈까지 활용하셔가지고 사냥을 진행하시면 레벨업을 더 빨리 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전기 퀘스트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따가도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한 캐릭터를 일부터 육십까지 키우고 다음 캐릭터를 일부터 육까지, 육십까지 키우고 이, 이런 방식보다는 사십오 레벨까지 모든 캐릭, 부캐릭터를 주차를 해놓고 일일 퀘스트를 매일매일 다 같이 해주는 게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 내용, 내용, <laughs> 발음이 이렇게 자꾸 세지? 네, 내용을 정리하면은, 어, 매달 일 일 초기화 되는 걸 이용해서 리세마를 하는 방법이고, 월 캐릭터 두 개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육십까지 키우는 거랑 육십오까지 키우는 방법이 두 종류가 있다. 무과금이신 분들은 육십까지, 과금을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육십오까지 키우시면 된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같은 클래스로 부캐릭을 생성하시고 사십오 레벨까지 다 주차를 해놓으신 다음에 매일매일 일 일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좀 더 편하다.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다. 왜냐면 본캐도 하셔야 되니까. 정보 출처는 카카오의 닉네임님이랑 프라시아전기 디씨 갤러리에, 어, 올라온 공지글입니다. 그걸 활용해서 정리를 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십구 레벨 십 토벌 기준으로 칠십일 레벨 경험치를 테스트 해봤는데 퀘스트 하나당 경험치 일 퍼센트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더 주-, 줄어들 수 있어요. 이렇게 레벨이 낮을수록 경험치는 뭐 한 캐릭, 한 퀘스트당 이 퍼센트씩 이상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계속 그 강조했듯이 부캐릭터를 사십오에 주차해가지고 일 퀘를 매일매일 병렬 성장을 하셔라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크론 지역 선행 퀘스트인데 아까 말한 거 일부터 삼십까지 성장하실 때 요거 위주로 깨시면 됩니다. 요걸 위주로 깨셔가지고 성장을 하시면 된다. 그리고 장비 보시면 이게 후원자 그 뭐야 이십구만, 이십구만까지 올리면은 이제 장비를 또 살 수 있잖아요. 이천오백만 다이아로, 아, 다, <laughs> 이천오백 골드로, 이천오백만 골드로 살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장비로 세팅을 하셔도 된다. 근데 저는 지금 이게 본캐 장비가 아닌, 한데 이게 제가 클래스가 달라가지고 이렇게 궁여지책이 나와버렸다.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캐릭터가 이제 본캐랑 같은 클래스로 해가지고 해보셔라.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어, 더 좋은 정보들이 있다면 저한테 제보를 해주시면 어, 저희 연합 혹은 또 저를 구독하시는 분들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컨텐츠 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